우리 조상들도 선배들도 그랬지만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딱 떠오르는 단어는 생존을 위한 몸부림, 필사적인 기도, 그거 같습니다. 생존하면 우리 머릿속에 아프리카 저 넓은 평원에 거기에서 먹고 먹히는 동물들의 그 약육강식의 세계가 눈에 그려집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또 가물 때는 마실 물도 부족해서 많은 동물들이 물을 찾아 그렇게 다니는 안타까운 모습 눈에 선명합니다. 육이오 전쟁 이야기 듣기를 저는 좋아합니다. 누가 어르신이 말씀해 주시면은 들었던 이야기 또 들어도 또 새롭게 들어요. 왜냐하면은 어떻게 생존하실 수 있으셨지? 어떻게 저 어려운 가운데서 마음은 어떻게 지킬 수가 있으셨지? 그런 것을 배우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쟁 속에서 극한 상황, 일사후퇴 때 피난하며 고생했던 이야기들, 먹을 것이 없어서 예전 같으면 먹을 수 없는 것까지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 비오듯 퍼붓는 포탄 속에서 살아남았던 이야기들, 심지어는 시체를, 에, 시체 한두 구가 아니라 즐비하게 널려있는 그 위를 밟고 지나가야 했던 이야기들을 에, 듣게 되면, 아, 참 이 전쟁이 얼마나 무섭고 또 우리 모두를 에, 무너지게 하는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전쟁뿐 아니죠. 우리 일상의 평화로운 삶 가운데서도 기본이, 기본이 정말 힘들게 사는 거니까요. 새벽 네 시면 일어나서 신문을 돌리시는 분들, 지옥철이라 하는 지하철 출퇴근하면서 숨 막힐 정도로 매일 출퇴근하는 분들, 먼지 나는 그 구두를 모아서 조그만 그 공간에서 하루 종일 쪼그려 앉으시며 그 구두에 유리알처럼 광택내며 생계를 이어가시는 분들, 또 생명을 연장하고자 의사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환자들, 그런 모습들이 우리로 하여금 숙연하게 합니다. 제 친구도 삼, 이십 년 이상 식물 인간으로 살다가 호흡기 꽂고 한 오 년 전에 하나님 품에 갔습니다마는 이십 년 이상 이게 움직이지 못하고 식물 인간처럼 처음에는 답답하고 이해가 안 되고 화도 나고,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이해도 되고 하나님의 섭리도 깨달아지고 또 살아있다는 그 생명 자체, 누워서도 살아가는 거잖아요. 호흡기를 꼽으면서도 살아가는 거잖아요. 살아가면 인생이잖아요. 생명과 인생 그 자체가 얼마나 경이롭고 존귀하고 위대한가를 깨닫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오늘날 보통의 생존 전략하면 먼저는 전문성을 얘기했던 것 기억납니다. 십 년 동안 한 우물을 파라. 그러면 넌 살아남는다. 그러다가 근래에는 융합, 창의, 융합적인 인재가 되어라. 모든 것을 함께 어울려보는 훈련하라. 아, 그랬다가 이제는 그 뛰어난 인공지능 덕분에 새로운 생존 전략이 등장하는 것을 봅니다. 웬만한 질문은 다 이제 그들이 해요. 이제는 내가 무엇을 안다는 것도 무의미하고 무엇을 알아내는 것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새로운 생존 전략 들으면서 맞다, 이런 맞장구도 쳤습니다. 그것은 내가 모르는 것을 빨리 알아야 된다. 정말 알아야 되는데, 중요한 것인데 아직도 모르는 것이 있을까? 그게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 어, 하나님, 정말 알아야 되는데 가정을 꾸리면서 직장 다니고 사업을 하면서 목회하며 선교할 때에 정말 알아야 되는데 혹 놓치는 것이 있을까요? 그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거는 이제 우리 기독교식으로 표현한 한 것이고요. 보통 사람들이 이제는 질문하는 능력, 놓쳐서는 안 될 것을 찾아낼 수 있는 질문을 하는 능력이 새로운 생존 전략이다. 그래서 겸손한 자가 살아남는 자. 요즘 시대에 겸손을 말한다, 말한다는 것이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겸손한 것이 새로운 스마트한 것이다. 지적인 겸손함이다. 겸손한 질문이다. 자신감이 있으면서도 겸손할 줄 알아야 한다. Confident humility. 전문성을 갖추면서도 유, 유, 창의 융합적인 능력도 갖추면서도 겸손할 줄을 알아야 한다. 정말 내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을까. 그것을 빨리빨리 찾아내는 능력.
앞으로 또 어떤 것이 나올지 또 기대도 됩니다. 우리에게, 우리 성도들에게는 절대적 생존 전략이 있죠. 그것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찾고 만나기 원합니다. 앞에 것을 다 하더라도 사람은요, 또 무너져요. 또 낙심하고요. 남들이 볼 때는 저렇게 유능한 사람이 자살도 하잖아요. 저렇게 많이 가진 사람들이 늘 시기하고 질투하잖아요. 평안이 없고 불만투성이고. 그러니까요, 우리가 다른 거 다 또 해야 되겠죠. 시대가 변화되면. 그러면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생존 전략, 그것을 만나봅시다. 오늘 이야기 속의 주인공은 야곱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곱은 사실 교활했잖아요. 아버지 속이고 형 속이고 불의하게 빼앗고, 그러다가 형의 보복이 두려워서 이제 외삼촌 집 저 멀리 북쪽 하란으로 도망갔다가 거기서 외삼촌에게 뜻하지 않게 속임당하고, 그리고 노동했던 거 빼앗기고 보상 제대로 받지 못하고 이십 년 세월 보내는 그러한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이제 두 아내 여종에 통해서 열한 명의 아들을 낳게 하고, 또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하니까 그 조카를 계속 이용했던 외삼촌도 꼼짝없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다 돌려줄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원, 원통하고 분해서 살 수 없어요, 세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교통정리를 해주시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재산도 얻게 되고, 이제는 고향 가고 싶다, 고향으로 갈 거야. 이제 내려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이 요단강 건너 서편이 가나안 땅, 동편은 아니죠. 저 북쪽에서 동편 쪽으로 내려오면 요단강이 있지요. 요단강을 건너서 다시 이제 서편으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이동합니다. 그런데 얍복강 가까이 오니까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잘못한 사람이 두렵잖아요. 사실은 그 고통당한 사람은 속 편해. 근데 가해자가 발을 뻗고 잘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 형이 나를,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보복하겠지. 이십 년 동안 이를 갈고 있을지 몰라. 나를 죽일지 몰라. 그런 두려움으로 예, 전전긍긍하다가 심부름꾼을 보내서 얘들아, 우리 형님이 계신 세일로 가거라. 그래서 그 형님을 좀 만나보거라. 그래서 갔는데 중간에 만납니다. 뜻밖의. 아니, 에서 아니시요. 그래, 네 동생 잘 있니? 그러면서 네 동생이 내려온다면서 어떻게 정보를 알았는지 온다면서, 그러면서 사백 명의 자기 이 종을 이끌고 내가 내 동생을 좀 만나러 가는 길이다. 그러니까 이 심부름꾼이 놀래가지고 빨리 와서 주인님, 주인님, 형님이요. 사백 명 이끌고 보아하니 이제 무슨 일을 날 것 같아요. 주인님 이제 만나러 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올 것이 왔구나. 겁이 이제 철렁 가슴이 내려앉습니다. 작전을 세웁니다. 만약에 형이 나를 공격하면 최소한 재산을 반은 남겨야겠지. 그래서 이 가축, 소, 양, 낙태 두 떼로, 두 무리로 나누어서 이쪽 당하면 이쪽이라도 남기자라고 하는 마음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도 이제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밤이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심부름꾼들에게 형님에게 선물로 마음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첫 번째 때, 두 번째 때, 세 번째 때로 가축들을 나누어서 보내드리고, 너희들 우리 형님 만나거든 우리 동생님은, 우리 도련님은, 우리 주인님은 저 뒤에 오십니다라고 말하거라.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도 또 불안해요. 밤이 깊어집니다. 아직 요단강, 얍복강 건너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두려움 가운데서도 자기 네 명의 아내, 두 명의 아내요, 두 명의 소실이지만 네 명의 아내 열한 명, 아직 막내 베냐민은 태어나지 아니했고 장남이 루, 어, 루벤, 그리고 그 당시 막내는 요셉입니다. 열한 명의 아들을 이 개울, 깊은 곳은 아닙니다. 개울 건너 먼저 가거라. 그건 모험이죠. 자기 가족을 형님이 주, 나를 죽일지 몰라서 불안하는 가운데서 어떻게 연약한 가족들을 다 보냅니까? 이건 정말 그만큼 야곱은 겁을 먹었고 두렵고 상황 판단하기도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보내고 나서 그래도 잠이 오지 않습니다. 불안해서 견딜 수 없어요. 그렇게 있는데 천사가 나타납니다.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 보신 천사죠. 그 당시 처음에는 몰랐지만 호세아의 언급을 보면 천사였죠. 그가 나타나서 씨름을 하게 됩니다. 물리적 씨름도 씨름이겠지만은 영적 씨름이죠. 성경에서는 간단히 표현되지만 그 안에 야곱은 죽기 아니면 살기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힘들었으나 이제 모든 것을 잃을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공든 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상황에 왔습니다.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절체절명입니다. 그러니 이제 이 사람을 붙들고 어, 이미 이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이분을 놓치면 안 되겠다. 동이 틀 때까지 밤새 씨름을 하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선물을 보내고 우리 가족들을 보내고 그래도 우리 형님이 그 마음을 풀지 않을 수 있어요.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누구십니까? 여호와시니라. 아무리 내가 이렇게 저렇게 계획을 세우고 plan A, plan B 만약을 대비하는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일이 잘 풀리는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 전쟁도 여호와의 손에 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돕지 아니하면 될 일도 없고 될 일도 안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돕지 아니하시면 될 일도 안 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여호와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야곱은 필사적으로 씨름을 하는 중에 천사가 아, 이 녀석 안 되겠다. 졌다. 물론 질 수는 없죠. 천사에게, 천사가 사람에게 질 수는 없습니다만은 졌다는 표현은 하도 매달리는 이 끈질김에 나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에, 졌다 하면서 야곱의 엉덩이 뼈를 칩니다. 고관절입니다. 이, 이 우리 가장 삶에, 우리의 몸에 중, 중요한 부분인 이 고관절을 침으로써 그가 절게 됩니다. 힘을 쓸 수 없게 됩니다. 쳤다는 표현인데 원어에서는 만졌다, 닿았다. 천사가 살짝만 대는데 그 고관절이 위골이 됩니다. 어긋납니다. 힘을 못 씁니다. 절뚝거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람이 얼마나 정말 그 연약한지, 아무리 강한 것 같아도 한순간입니다. 죽음도 한순간, 무너지는 것도 한순간, 호흡이 멈추는 것도 한순간, 잘 나가는 인생이 무너지는 것도 한순간, 먼지 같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잖아요. 그 강대한 나라라 할지라도 물통의 한 방울에 불과하다. 저울에 있는 먼지의 작은 먼지와 같다.
사람들은 저 섬, 아름다운 섬, 제주도, 거제도, 울릉도, 강화도 그렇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떠오르는 먼지와 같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시는, 인생을 보시는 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낮춰야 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스스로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만이 자기 힘으로 자기 의지대로 그 모든 명예, 권력, 명예 그리고 물질을 얻고자 하는데, 우리는 그 마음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명예 주셔야 명예가 유지되고 물질 주셔야 물질, 권력을 주셔야 권력이 유지됩니다 라는 그 비결을 알게 됩니다. 이제 야곱이 그렇게 비록 잠깐 만짐으로 인해서 위골이 되고 절개되었지만 포기할 야곱이 아닙니다. 죽기 아니면 살기입니다. 이판사판입니다. 이젠 더 물러설 길도 없습니다. 배수의 진을 칩니다. 이제는 천사가 떠나려 합니다. 날 놓아주라. 그러니까 야곱은 놓아드릴 수 없습니다. 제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절대 놓을 수가 없습니다. 저를 살려주세요. 책임져 주세요. 놓치지 마세요. 제가 놓지 않겠습니다. 제가 죽기까지는 놓지 않겠습니다. 그런 마음이죠. 예, 그것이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의 그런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은요, 항상 죽을 준비, 그런 차원에서 죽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을까 봐 겁을 내요. 부끄러움 당할까 봐, 자존심 상할까 봐 그렇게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는 두려울 것이 없고 죄 짓는 것 이외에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이외에는 남의 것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탐내지 않습니다. 그러한 영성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깨닫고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면 된다니까요. 하나님만 안 떠나시면 나는 살 길이 반드시 열립니다. 엘리야처럼 사람들이 아유 이렇게 비가 오지 않나 그럴 때 비가 오게 하고, 비가 너무와 비 오지 않게 하고, 누가 기도 한 번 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도 그런 능력을 우리가 받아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는 많은 자연재해가 일어나요. 지진, 폭우, 폭풍, 그 다음에 그 폭설, 말할 수 없는 폭염. 그러니까 그나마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려면 능력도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기도도 저도 합니다. 여러분도 하세요. 하나님, 제가 앞으로 가는 곳에 세상 도처에 어려움이 있고 위기가 있고 그럴 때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 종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죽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죽는 것이 뭐가 중요합니까? 이미 영생 얻은 자 하나님 할 일이 태산같이 많은데 빨리 죽으면 뭐합니까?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 오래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잘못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진리의 눈을 뜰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처럼 그런 능력의 기도, 기도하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본성이 같은 사람이에요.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고 다시 기도하니까 비가 쏟아져 초목이 다시 푸르게 되고 들의 곡식이 자라서 열매를 맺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그 처음에 마-, 말씀드린 대로 전문성도 기르고 창의 융합적인 능력도 기르고 중요한 걸 놓치지 않겠다는 겸손함으로 오, 주여 꼭 깨달을 걸 깨닫게 하옵소서 하면서도 이제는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죽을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주여 이 종이 기도하면 이 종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늘, 하늘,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저도 좀 살려주시고 우리 가족 살려주시고 교회 성도, 직장 동료, 이웃, 친척, 지인들을 살려주옵소서. 영혼도 살려주시고 마음도 살려주시고 그들의 생활 형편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으로 살겠사오니 하늘문을 여시옵소서. 야곱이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사가 졌다 졌어. 야, 너 같은 사람, 이제 신약의 표현을 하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앞으로는 이스라엘을 하라. 야곱은 교활한 자, 남의 것을 빼앗는 자. 앞으로 그렇게 살지 말라. 그런 방법으로 부자 될 생각 말고, 그런 마음으로 권력 얻을 생각 말고 이스라엘이 되거라. 하나님과 겨루어 싸워 이겼다. 우리가 어떻게 감히 건방지게 하나님과 싸워 이깁니까? 하나님 앞에 진실로 회개하고 참회하고 눈물로 호소할 때 아버지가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형편을 들어주셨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한, 너 방금 그랬잖아? 앞으로 너뿐 아니라 너의 후손들이 이제 두고두고 모든 이스라엘의 민족이 그렇게 살기를 바란다. 하나님의 간절한 부탁입니다. 이스라엘로 살라. 야곱이 아니다. 교활하게 살지 마. 하나님 믿고 하나님 예수 배짱으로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마음으로 한번 하나님을 진짜 한번 믿어봐. 그리고 살아보란 말이야. 이렇게 다짐을 하죠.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요, 신약에 보면 성도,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는 특별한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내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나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중국 사람들이 예수를 예수라고 부릅니다. 예수라는 그 한자를 우리식으로 그냥 표기하면 야소입니다. 그래서 일제시대 때 예수 믿는 사람을 야소꾼, 아, 저기 야소꾼 지나간다. 믿는 사람이 많지 않았죠. 야소꾼, 야소꾼. 그 야소, 그 야자가 이제 깊이 들어가면 아버지의 뜻이 있고 소자가 소생, 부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중국의 한자는 특별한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야소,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는 자요, 우리를 소생시키는 부활의 주인이시다. 이런 의미가 그분들도 모르게 담아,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예수쟁이가 됩시다. 세상에 비웃는 말로 예수쟁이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나 예수쟁이요, 부장님, 사장님, 저 예수쟁이입니다. 야소꾼이라고요. 나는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자입니다. 나는 죽어도 부활할 것이고 내 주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부활하여 천국에 계시고요, 다시 오십니다. 나는 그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어설플게 말하면 조롱당하지만 생명 걸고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저는 부활할 거예요. 과장님 두렵죠? 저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부활의 신앙, 천국 신앙을 당당하게 선포하면 모든 인생에 불안한 사람이 나도 예수 믿고 싶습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굴복하여 올 것입니다. 저는 그걸 미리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 함께 준비합시다. 앞으로는 정말 환난의 시대가 오니 이런 것 저런 것도 하면서 영적으로 믿음을 단단히 키우셔서 나를 만나는 사람마다 영이 살고 인생이 사는 그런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